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기가바이트에서 빌려주신 디스플레이 끝판왕, 끝판왕 중에서도 끝판왕 AERO 17 XE5 mini LED 제품 같이 최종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제품 미쳤죠? 예, 17인치 디스플레이에 4K 디스플레이인데 요게 네, mini LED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miniLED. 그러니까 OLED의 장점과 뭐 IPS의 장점을 그대로 갖고 왔죠. 번인 없는 OLED라고 보는 게 아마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니터 끝장이에요. 120Hz예요. 게다가. 오케이. 자, 늘 해오던 방식대로 벤치마크 읽어드리고 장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PassMark 돌려봤습니다. PassMark 돌려보는 CPU 점수 28,600점. <clears throat> 28,600점이에요. 엄청 높은 거예요. 네. 인텔 12세대가 잘 나오긴 했어요. 잘 나왔고. 자, GPU 같은 경우는 18,900점 정도 나온 거 알 수 있습니다. RTX 3070 Ti. 자, 비교할 수 있는 테이블 띄워드리고 여기 나오는 평균값 이상은 다 보여준다. 근데 조금 이상하죠? 요 RTX 3070 Ti가 3080보다 좋게 나왔대. 근데 조금 요거는 뭐, 예, PassMark 그 사이트에 조금 오류인 것 같긴 한데 우선은 뭐 기본 이상 다 뽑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Geekbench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Geekbench CPU 같은 경우는 12,000점, 만점이 넘었습니다. 좋은 거. 자, GPU 같은 경우는 12만 점 정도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도 비교해 드릴게요. 우선 CPU는 저기 바로 밑에 밑에 i9 9920X. 네, 요거랑 뭐 비슷비슷한 성능. 솔직히 눈에 띄는 게 별로 없죠. 예. 아무래도 이게 너무 고성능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어려운 그런 CPU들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GPU 쪽으로 넘어가면은 저기 보시면 우선 RTX 3060 Ti, 예, 요거는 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데탑용이에요. 얘는 노트북용이고 그 정도, 예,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예, 바로 밑에 보시면 이제 3070 Ti 요 평균값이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다음으로, 예, Cinebench R23 CPU 부하는 그 테스트 해봤습니다. 16,432점 나온, 5점 나온 거 확인할 수 있고요. PC마크 Extended 버전 말고 일반 버전으로 했어요. 네, 일반 버전 했을 때 7,846점, 파이어 스트라이크 23,590점, 타임스파이 같은 경우는 11,173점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발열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CPU 발열 테스트. 자, Cinebench R23을 30분 동안 풀로 돌려봤고요. 막바지 5분, 3분 정도 남겨놓고 측정을 해봤습니다. 우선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 CPU 온도는 82도 정도에서 안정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성능 편차 같은 경우는 88.6%로 약 12%, 11% 정도 성능 하락이 발생하긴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과거 11세대 i7이라든지 라이젠을 비교를 해봐도 더 좋은 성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표면 온도 같은 경우는 최고점의 온도가 49도, 그리고 키보드 단의 온도는 43도로 발열감이 조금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소음 같은 경우는 56데시벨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고성능 노트북이 갖고 있는 조금 단점 중에 하나긴 한데 소음이 이 정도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컨트롤 가능하다. 예, 별도 컨트롤 센터를 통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이제 타임스파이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타임스파이 20회 돌려봤고요. 마지막 말미에 온도랑 측정해봤습니다. 우선 GPU 온도는 82도대에서 안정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성능 편차 같은 경우는 97.2%로 약 2.8% 정도 성능 하락이 발생하나 크지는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표면 온도 같은 경우는 꽤나 많이 올라가요. 최고점의 온도는 54도, 그리고 키보드 단의 온도도 48도로 게임을 장시간 빡세게 오래 하면은 키보드 단에 올라오는 열감 때문에 불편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음은 앞서 CPU 테스트와 동일하게 56데시벨 정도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컨트롤 가능해요. 소프트웨어로 소음을 줄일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패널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끝판왕입니다. 제가 솔직히 패널 리뷰하려고 요거 샀어. 예, 모니터 측정해주는 장비를 샀습니다. 요게 보니까 모델명이 인터넷에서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아주도 이게 뭐 새로 나온 그런 모델이라서 그런지. 아무튼 자, 우선 해상도 같은 경우는 4K UHD 해상도를 갖고 있고요. 색 영역 같은 경우는 P3 100%를 지원합니다. 당연히 sRGB 다 100% 지원하고요. 네, P3까지 100% 지원한다. 그리고 밝기는 우선 측정치 값은 600니트가 나왔어요. 근데 스펙 시트 보면은 1000nit 나오거든요. 그게 어떤 얘기냐면은 HDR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HDR 관련 컨텐츠를 플레이했을 때는 1000니트까지 밝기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테스트 조건은 HDR 컨텐츠가 아니다 보니까 일반적인 600니트가 나왔다는 부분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르츠는 120Hz. 야, 4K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 요 헤르츠를 뽑는 게 있나 싶을 정도로 아무튼 아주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최대 밝기 600니트 밝기로 유튜브 풀재생 해봤습니다. 총 3시간 6분 나왔고요. 아무래도 밝기 조절하면은 뭐 시간은 훨씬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아무래도 고성능 CPU와 GPU가 들어갔기 때문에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이제 스피커 테스트 보고 오실게요.
스피커 테스트도 좋습니다. 꽤나 좋습니다. 약간 그런 드럼이라든지 이런 찢어지는 구간이죠. 거기서 약간의 파열음이 들리긴 하는데 충분히 모니터링 용도로 쓰셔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성능의 스피커 성능도 보여주고 있어요. 완성도 좋아요. 짱짱짱. 자, 이제 중요한 게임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롤 옵치 배그 돌려봤고요. 롤 같은 경우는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443프레임, 최상업으로 바꿨을 때 평균 프레임 395프레임 정도 뜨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오버워치로 넘어가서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348프레임, 그리고 최상 옵션으로 바꿨을 때 150프레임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 없죠. 그냥 빵빵 돌릴 수 있어요. 그리고 배그 같은 경우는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213프레임, 그리고 최상 옵션에서는 152프레임 뜨는 거 확인했어요. 제가 배그는 그 훈련소로 거기서 테스트하고 있는데 훈련소가 바뀌면서 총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나 아시는 분은 네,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해당 게임 테스트는 FHD 옵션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장점, 단점, 기타, 그리고 최종 평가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최강 디스플레이입니다. 해당 제품 해상도 4K라서 네, 불만 없고요. miniLED라서 번인 걱정 없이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요게 mini LED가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게 뭐냐면 밤에 컨텐츠 볼 때 빛샘 현상이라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기 찍은 거 띄워드릴게요. 왼쪽이 일반 IPS 패널이고요. 오른쪽이 요 제품입니다. 네, 어두컴컴한 데서 컨텐츠 감상할 때 왔다, 최고 최고. 예, 그리고 뭐 헤르츠, 여태까지 제가 리뷰한 노트북 중에 제일 좋은 디스플레이예요. 그거는 인정. 일단 오케이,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좋은 성능과 기본 사양입니다. 해당 제품 뭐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램, SSD, 뭐 CPU, GPU, 네, 그 누가 사용하더라도 불만을 느낄 수 없을 정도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성능도 좋다. 잘 뽑아주고 있다라는 부분 두 번째 장점. 자, 세 번째 장점 같은 경우는 완성도 짱짱이죠. 진짜 기가바이트에서 이런 고급 라인은 비교를 불허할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거 17인치잖아요. 17인치. 제가 우선은 여기 밑에 각도 때문에 넣어놨는데 17인치면 요게 흔들려야 돼. 흔들리는 게 정상이에요. 17인치면 이렇게 놓고 흔들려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얘는 안 흔들려. 네, 그냥 만듦새는 끝판입니다. 예, 요거는 뭐 기가바이트의 뭐 완성도는 익히 여러 번 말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이거 17인치인데 이렇게 안 흔들리는 거 처음 봤어요. 네, 요 정도로 완성도 높은, 예, 제품이다라는 부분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단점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발열성 배터리입니다. 요거는 뭐 고성능 노트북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서 설명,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 포트 구성입니다. 해당 제품 당연히 썬더볼트를 지원하긴 하지만, 자, 보세요. USB-C 타입, 썬더볼트, 썬더볼트 이렇게 이게 다예요. 타입 A가 없습니다. HDMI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 구성품에 요 허브를 넣어주고 있긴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허브를 하나 거쳐야 된다라는 게 불편사항이긴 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단점에 넣어놨습니다. C타입만 있다. HDMI도 없다. 그 부분 아쉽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성비죠. 네, 비싼 제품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요 정도 완성도, 요 정도 사양, miniLED 넣고 하려면은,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약 400만원 정도 지금 <clears throat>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가격은 아쉽다 라는 부분이 마지막 단점이 될 것 같아요. 자, 기타 사항으로 우선 <clears throat> 모니터 최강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CPU, 그러니까 이게 인텔 12세대 넘어오면서 CPU도 이제 TDP를 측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우선은 해당 제품 시네벤치 풀로 돌렸을 때 안정화되는 와트수, 전력이 70W, 약 70W 정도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12세대 i7 12700H에서 평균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성능은 잘 뽑아주고 있다. 기본적인 와트수 잘 채워주고 있다. 열관리 잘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GPU, TGP 같은 경우는 105W 정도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070 Ti 치고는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3070 Ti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돌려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게임의 성능에 대해서는 솔직히 큰 불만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제품, 나는 디스플레이에 몰빵해야 된다. 난 디스플레이 좋은 거 진짜 따진다라고 하시면 요 제품 진짜 일러스트레이터라든지 포토샵이라든지 요 디스플레이가 중요하신 분들이라면 요 제품 one pick입니다. 그냥 one pick이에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네, 좋은 제품. 근데 비싸. 회사에서 사주면 진짜 회사에 충성할 만한 그런 좋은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기가바이트에서 빌려준 에어로 17 제품 miniLED가 들어간 이 제품 같이 한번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기 위해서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